안녕하세요. 저는 룩북의 저자 진선주입니다. 제가 쓴 책을 어떻게 이용을 하면 쉽고 재미있게 영어 단어를 외울 수 있는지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 그 자체로 기억을 하는 건데요. 우리가 어떤 장면을 봤을 때 한 번만 봤는데도 평생 잊을 수가 없는 것처럼 그림만 보고 그 그림을 기억해서 뜻을 외우는 방법입니다. 보시면 여기 원숭이가 먹이를 먹고 있는데 원숭이 몸에 feed라는 글자가 보이죠. 그죠? E가 입을 벌린 거고 D가 국자처럼 해서 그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면 feed, 먹이를 주다 라는 뜻이 되고 또는 아니면 food를 주면 feed 이런 식으로 외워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벽에 보면 희미하게 페인트가 칠해져 있는데 뭐라고 써있죠? 페인트라고 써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 희미해졌더니 faint가 됐어요. 그래서 faint는 희미한 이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이 페인트를 칠하니까 옆에 있는 아이가 어지러워하고 있죠. 냄새 때문에. 그래서 어지러운 이라는 뜻도 함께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외래어를 이용하는 건데요. 자, shake가 뭔지는 애들이 다 알고 있는데 shake 뜻이 뭐니? 라고 하면 잘 모르죠. 그죠? 밀크쉐이크는 아는데 뜻은 모르니까 밀크쉐이크가 뭔지를 설명해 주면 되겠죠. 밀크쉐이크는 우유를 흔들어서 그거를 패스트푸드점에서 팔고 있는 게 밀크쉐이크죠. 그래서 shake는 우유를 흔들어 놓은 거야 라고 해서 shake 하면 흔들다 라는 뜻을 같이 외우면 됩니다. 그리고 리필이 뭔지는 알고 있는데 fill의 뜻은 잘 몰라요. 그래서 re가 다시라는 뜻만 설명해주면 리필은 우리가 가서 다시 채워주는 거죠. 그죠? 패스트푸드점 사람이. 그래서 fill 하면 채우다 라는 뜻이 있어 라고 가르쳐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쉬운 단어를 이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park라는 것을 쉬운 단어는 공원이라는 뜻이 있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이 머릿속에 그림을 상상을 해보시라고 그림을 뺐습니다. 그래서 park의 뜻은 공원인데 뜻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뭐죠? 주차를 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두 단어를 어떻게 연결해서 외워볼까라고 생각을 하면 아, 공원에 주차를 했어 라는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면 되겠죠. 그 말 자체보다 이 장면을 떠올려 보는 게 훨씬 쉽게 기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book이라는 단어를 보면 book이 책이라는 뜻은 다 알고 있는데 하나 더 어려운 뜻이 예약을 하다는 뜻이 있죠. 그죠? 그러면 아, 도서관에서 내가 읽고 싶은 책을 예약을 해야지 이런 거를 생각하면 책, 예약을 하다 두 가지 뜻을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챕터로 나눠져 있고 저희 책에 하이브리드 CD가 있어서 집에서 직접 단어 출제를 해가지고 시험을 쳐볼 수 있는 그런 그 CD가 있는데 그거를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 화면은 단어 시험 출제 마법사를 설치를 한 다음에 실행을 하시면 뜨는 첫 화면입니다. 제가 이제 5일을 공부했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을 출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부터 5까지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말 뜻쓰기 문제, 영어 단어 쓰기 문제가 있는데 영어 단어 쓰기 문제는 스펠링을 써야 되는 문제예요. 뜻을 보고. 그래서 이쪽이 조금 난이도가 조금 어렵겠죠. 그래서 처음으로 해본다고 치고 이쪽을 15, 단어 쓰기는 5개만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쪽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넘기시면 이렇게 랜덤으로 단어가 계속 바뀌어서 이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시기가 어려우시면 그냥 출제를 해주시면 그냥 랜덤 되는 계속 다른 문제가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보실 때, 아, 우리 아이는 이 단어는 알고 있는데 이건 빼고 싶다라고 이렇게 삭제를 누르시면 빠지게 되고요. 뭐 펜 같은 단어도 쉬우니까 빼야 되겠다 하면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어떤 단어가 잘 모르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예를 들어서 뭐 슬라이드를 넣고 싶다라고 하면 추가를 해주시고, 뭐 스테이플러를 넣고 싶다라고 하면 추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단어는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질 때 약간 느려주시면은 학습 효과가 더 잘 나타나겠죠. 그죠? 그리고 이 단어는 우리 아이가 시험 칠 때마다 잘 모르더라 한 단어를 직접 여기다가 써주셔도 돼요. 그리고 폰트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글자 크기는 제가 한번 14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2단 편집, 그리고 순서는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지를 미리 한번 볼게요. 예, 이게 시험지 화면입니다. 아까 내주신 15문제, 영어 단어 문제, 그리고 우리말 뜻쓰기 문제 5문제가 나오죠. 그리고 출력을 클릭해 주시면 시험 출제가 끝납니다. 그리고 어머니들께서 단어 정답지를 가지고 계셔야지 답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그러시면 시험지 미리 보기 버튼 옆에 정답지 미리 보기 버튼 있죠? 이걸 클릭을 해볼게요. 예, 그러면 이렇게 답안지 화면이 뜹니다. 이거를 출력을 누르셔서 출력을 해 놓으시고 이제 자녀가 이제 시험을 치고 나면 나중에 체크를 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집에서 쉽게 시험 문제를 내실 수 있고요. 이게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 그냥 랜덤으로 누르시면 계속 다른 시험 문제가 나오시게 되고, 내가 스스로 난이도를 좀 조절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쪽을 단어를 조금 늘려주시면, 우리말 뜻쓰기 문제에서 스펠링 쓰기를 늘려주시면 난이도를 조절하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